여러분 안녕하십니까, 세프진입니다. 자, 한국 야구랑 일본 야구 지금 분석을 좀 해드리고자 방송을 켰고요. 그 다음에 유로파 축구 어저께 너무 실망이 큰데, 오늘은 이상하게 유로파 축구가 무가 조금 많이 나올 것 같은데, 여러분들 참고하실 분 참고하십시오. 컵 대회는 이변이 첫 경기는 좀 많은 편이라 저 역시도 결과를 보고 조금 죄송하기만 합니다. 일단은 초안을 해드리고, 축구는 괜찮은 경기를 제가 오후에 한 9시 반에서 10시 사이 한국 시간? 그러면 안 되네. 한국 시간으로 9시 정도에 한번 댓글로 남겨드리겠습니다. 자, 요미우리 대 요코하마 162, 193 배당을 받았습니다. 이 경기는 요미우리 승으로 보겠습니다. 그리고 온오바는 아직 제가 안 봤는데 온오바는 오바 보겠습니다. 오바. 자, 주니치 대 히로시마 경기입니다. 200, 157, 153, 207 배당을 받았습니다. 이 경기가 조금 변수가 있지 않을까 하는 경기 중에 하나인데요. 모든 최근에 대한 경기력에 대한 데이터를 집계를 내면은 주니치가 앞서는데 히로시마에 많이 밀어줬다는 점이 조금 조심하셔야 될 것 같다는 느낌이 듭니다. 그래서 이 경기 나온 결과값대로 말씀드리겠습니다. 주니치 프렌승으로 보고요. 오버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지바롯데 대 니혼햄 경기입니다. 150, 213 배당을 받았습니다. 217, 148 배당을 받았고요. 이 경기를 피해 가실 수 있으면 피해 가야 되는 경기, 아니면 니혼의 역배를 잡아보는 게 낫지 않나 한번 조심스럽게 생각을 해봅니다. 왜냐면 모든 데이터가 지바롯데가 앞서고 있기 때문에 이런 경기가 한 번씩 사고가 나는 편이라 저는 그렇게 한번 의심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물론 안 날 수도 있겠지만 참고만 하십시오. 이 경기 니혼햄 프렌승 역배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. 자, 세이부 대 오릭스 경기입니다. 157, 200 배당을 받았습니다. 이 경기가 주니치랑 히로시마 배당이나 같습니다. 같이 들어오든가 아니면 둘 중에 하나는 빠그라지든가 그렇게 의심을 한번 해봅니다. 배당 보고 의심한다는 자체가 좀 웃을 수도 있겠는데요. 같은 배당을 줬다는 게 좀 의심이 되고, 지금 지난 회차에 비해서 이번에 배당이 너무 많이 바뀌었습니다. 그 부분은 여러분 염두하시고 가시기 바랍니다. 자, 이 경기는 세이부 승으로 보겠습니다. 그리고 온오바는 오버 한번 예상을 해봅니다. 자, 소프트뱅크 대 야쿠르트 경기입니다. 쏘리, 죄송합니다. 라쿠텐 경기입니다. 이 경기는 소프트뱅크 승으로 보고요. 조심스럽게 언더를 한번 예상을 해봅니다.
자, 두산 대 한화 경기입니다. 155 204 배당입니다. 두산 잡는 한화라는 말이 많듯이 조심하시면 좋은 경기 중에 하나인데요. 보통 이렇게 되면 이게 150 204 배당이 나오는데 이게 155 쌍수로 줬다는 점 여러분 미리 말씀을 드립니다. 자, 이 경기는 저는 그 두산승으로 보고 있고요. 데이터 집계상 좀 두산이 좀 나은 편이라 언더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신세계 대 기아 경기입니다. 155 204 이것도 배당이 같습니다. 아마 두산 한화 경기 말고 저는 차라리 이 경기를 역배를 한번 잡아보는 게 낫지 않나 정도로 의심이 됩니다. 자, 155 204 213 150 이 경기 데이터 결과값대로 나온 대로 말씀을 드리면 모든 부분이 신세계가 앞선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진짜 정배가 나올라나요? 일단 데이터 결과값대로 말씀드리면 신세계 승 그리고 오버가 나옵니다. 자, 삼성 대 롯데 경기입니다. 154 205 배당을 받았습니다. 이 경기는 최근에 10경기 그리고 홈 원정 경기 상대전적 이걸 득점 합계로 환산해서 같이 봤을 때는 삼성이 앞섰는데요. 최근에 팀 흐름, 그러니까 수비력 이런 걸로 봤을 때는 또 롯데가 낫습니다. 그래서 이 경기는 롯데 프린스 한번 보겠습니다. 피해갈 수 있으면 이 경기를 하지 마십시오. 자, KT 대 NC 경기입니다. 148 217 배당을 받았습니다. 200 157 배당을 받았고요. 이 경기는 일단 여기 부분을 한번 의심을 해보시기 바랍니다. 이게 155에 200이 나와야 되지 않았나, 아니면 154에 200 그렇게 배당을 한번 생각을 하는데 NC를 좀 높게 줬다는 점 한번 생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. 왜냐면 모든 전적인 데이터 부분에서 또 NC가 기아 KT가 앞섭니다. 근데 최근의 경기력에 대한 부분에서는 NC가 조금 낫다는 점, 그래서 이 경기를 저는 역배로 한번 잡아보겠습니다. 이 경기 NC 프린스 역배 한번 잡아보겠습니다. 최근의 경기 흐름은 NC가 더 낫습니다. 근데 전체적인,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. 버벅거리는 것 같은데 최근에 10경기 홈 원정 경기를 보면은 KT가 낫습니다. 근데 최근의 경기력이 전체 리그 경기력, 그러니까 이때까지 통합했던 거랑 10경기를 둘이 같이 보면은 NC가 낫습니다. 그래서 NC를 한번 본다는 겁니다. 자, 키움 대 LG 경기입니다. 153, 207, 209, 152 배당을 받았습니다. 이 경기를 왜 키움이 역배를 받았는지, 정배를 받았는지 좀 의심이 되는데요. 이 경기 역배 한번 보겠습니다. LG 그리고 LG 프린승 역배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여러분들 참고 잘 하셔가지고 건승하시기 바랍니다. 괜찮은 경기를 고르라고 하면 소프트뱅크, 요미우리, 세이부, 그리고 두산, 신세계, LG 이렇게 되겠습니다. 여러분 참고하셔가지고 건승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